가보도록 할게요. 쭈님 보여요? 아, 예, 그냥, 예, 그냥 이거 하고 보여드릴게요. 저 폼 하나 딱 봤거든요. 조카가 또래 친구들보다 덩치가 크니까 힘으로는 지금은 통해요. 근데 폼을 좀 바꿔야 되는 게 힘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통하는데 지금 좀 시간이 좀 지나면 좀 힘들어질 수도 있는 게 또래 친구들보다 덩치는 좀 있는 것 같아. 쇼도 덩치 크네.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좌우 반전이죠? 아, 좌우 반전 이거 풀어야 되는데 오른쪽 왼쪽 이거 잘 해가지고 잘 보세요. 이게 세트 모션이에요. 세트 모션. 오른손 저는 이쪽으로 던집니다. 자, 이쪽으로 던지는데 요렇게 딱 서 있단 말이에요. 요렇게 서 있는데 다리를 들었어요. 들었으면은 이 중심 자체가 들었다가 요렇게 나가는 게 힘이 있을까요? 아니면은 들었다가 요렇게 나가는 게 힘이 있을까요? 봐보세요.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으로 한번 해볼게요. 일 번, 이 번이에요. 중심, 중심. 다리 중심. 들었다가 바로 나가는 거. 들었다가 이렇게 나가는 거. 어느 게 힘이 있을까요? 나는 이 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들었다가 나가는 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들었다가 힘을 모아서 모은 거를 쓰면은 이게 더 힘이 있다고 봐요. 맞죠? 이해가 되죠? 이거를 왜 얘기를 하느냐? 힘을 모아서 힘을 모아서 쓰면은 어디에 좋아져도 힘을 쓰니까 좋아지겠죠. 근데 다리를 들어서 안 나갔단 말이에요. 안 나갔어. 안 나갔는데 안 나간 상태에서 모을 수도 있고 나갈 수도 있고, 맞죠? 그러면은 쓸 게 많아지잖아요. 뒤에 뭐 준비를 하든 줄이든 더 꼬우든 할 게 많아요. 근데 이 자세에서 형들 지금 집에서 해보세요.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있으면은 공중에 잘 보세요. 지금 이렇게 있으면은 오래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죠? 중심이 여기 있으니까. 근데 중심이 이렇게 나가 있으면 짚어야 돼. 중심이 여기, 엉덩이는 여기 있고 중심을 여기 잡으려고 하면 어떻게 잡어? 못 잡잖아요. 맞죠? 못 잡잖아. 그러면은 요렇게 돼 있는 자세랑 요거랑 요만큼 이만큼 나는 요렇게 잡고 있으면은 아이고 요렇게 들고 있으면 여기서부터 이만큼, 그럼 여기서부터 이만큼 썼어요. 근데 이래 나가 있으면은 나간 만큼 이만큼 손해를 본다, 맞죠? 추진력이라든지 회전력이라든지 이만큼 손해를 봐요. 근데 우리 쭈님 조카 한번 봐보세요. 이거 설명을 왜 했냐면은 이거를 듣고 보면은 확실히 보일 거예요. 공 던지기를 한 개 딱 던지려고 하는데 이거부터 딱 처음에 잡히더라고요. 다리를 드는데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그럼 중심이 위로 가야 되죠. 위로 가야 되는 타이밍에 지금 엉덩이가 어디 있습니까? 벌써부터 엉덩이가 나가 있어 버리잖아요. 맞나요? 엉덩이가 벌써 이만큼 나가 있어. 그럼 이만큼 벌써 손해 본 거잖아요. 맞나요? 그나마 이제 힘이 있으니까 그나마 공 던지는 거지. 그리고 예, 업, 앞으로 나가 있는 거예요. 위로 들었다가 나가든지 위로 들었다가 모아서 나가든지 했는데 들면서 엉덩이가 나가 있어 버리니까 지금 벌써 이 자세가 나와버리잖아요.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은 나가는 추진력이죠. 추진력. 나가는 힘이 약해버리니까 힘이 여기서 아까 전에 요만큼 손해본다 했잖아요. 이 힘이 발로 찬다든지 다른 힘으로 커버가 돼가지고 이거를 커버를 해낸다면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거기서 던지면서 자세에서 던지면서 근데 요 추진력이 약하다 보니까 그러면은 추진력이 있으면은 이게 많이 사람이 움직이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넘어가겠죠. 근데 이게 약하다 보니까 덜 넘어가게 되지. 여기서도 손해를 보고 여기서도 손해를 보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 손해, 여기 손해. 그러면 이만큼 손해 보는 거야. 그 대신에 또래 친구들보다 덩치도 있고 힘이 있으니까 그 힘으로 지금 요거 커버, 요거 커버는 돼요. 보니까 공은 잘 던져요. 위에 상체에 요 힘이나 요런 거는 잘 던져요. 근데 요 자세 요거 딱 잡아 하체 쪽에 좀 잡으면은 지금부터 해가지고 한 석 달 정도만 해가 기본기 또 잡고 해가지고 하면은 얘는 진짜 완전 그냥 엘리트 코스를 밟을 수 있는 그런 폼인데. <clears throat> 아, 그, 그 다만 저한테 배웠을 때. 예, 예. 살아있지? 지금 보이시죠? 엉덩이가 이만큼 나와 있어요. 엉덩이가 나와 있고 팔 올리고 지금 어, 팔 괜찮죠? 괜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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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데 지금까지 이 자세 지금 봐봐요. 자세가 다 나온 거예요. 지금 자세가 다 나온 건데 문제는 뭐냐? 이게 던지고 앞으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던졌잖아요. 그럼 중심이 앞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뒤꿈치에 중심이 실리니까 어떻게 돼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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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숭아뼈. 아, 아이고. 아, 의자 복숭아뼈 쳤어. 그러니까 지금 던지면은 이렇게 갔다가 왔잖아요.
회전 칠십구 개 빡이냐.
여기까지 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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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럼 이 추진력을 해가지고 넘어가 버려야 되거든요. 이렇게. 맞죠? 그래야지 빵 던지고 땅 이렇게 돼야지 중심이 뒤에 모아놨던 중심이 다 넘어오게 되면서 탕 다 실려요. 근데 이 친구는 지금 아까 폼 다 나왔으면서도 불구하고 여기서는 그냥 넘어오면 되는데 추진력이 아까 전에 그게 약하다 보니까 그럼 여기서 힘 쓰려면은 옆으로 돌아가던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손해를 얼마나 보는 거야, 손해를. 이거 봐요. 일루 쪽으로 넘어가 버리잖아요. 연결해서 한번 볼게요. 힘은 있고 폼은 이쁘다. 다리 들면서 엉덩이부터 나가고 중심이 다 안 넘어가잖아요. 왼다리 조금 덜 나가면 체중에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아닌가요? 왼다리 저거보다는 오른쪽 다리에 중심을 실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알아듣으면 한국말로 해주면 안 돼요? 좀 밸런스도 좋아, 이 친구는. 아니, 이 친구 밸런스도 좋고 힘도 좋고 유연성도 좋은데 어린 나이에 폼이 딱 잡혀있네. 뭐가 잘못되어 있는지는 아시겠죠? 아, 계속 아프다. 쭈님, 뭐가 잘못되어 있는지는 아시겠죠? 어, 중심 요게 문제인데 요거를 고치는 방법은 야구하면은 제일 먼저 기본적인 그런 게 있어요. 하나, 이거 알아요. 제가 지금 하체 때문에 하나, 둘, 중심 뒤에 다 놔두고 이거 안 벌어지고 요렇게 놔두고요. 둘 와서 셋, 또 다시 하나, 둘, 셋. 셋 할 때는 이제 허리 턴해서 던지는 거. 요 운동 좀 많이 하면 되고요. 그리고 아, 이거 팁 줘보면은 나중에 나 아들 뭘로 가르치지? 아씨. 일단 kicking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 그거예요. kicking 할 때 들었다가 중심을, 다리를 들 때 중심을 들었다가 나가야 됩니다. 그냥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가든지. 지금 들면서 나가 있기 때문에 들면서 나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거. 들면서 왼발 지지가 불안해 보이는 게 이게 나가는 게 이게 약해서 그래요. 빵 차줘야 되는데 뒤에 아까 중심에 있던 게 요만큼 손해본다 했잖아요. 요게 엄청 크거든요. 요만큼도 엄청 큰 건데 지금 이만큼 손해를, 다시 보면 아시겠지만 다리를 들면서 들면서 엉덩이가 나가버리니까 kicking이 다 됐을 때 봐봐요. kicking이 포인트에 딱 왔을 때 엉덩이가 이만큼 나가 있어 버리잖아요. 여기서 시작해야 되는데 여기 이만큼 나가 있으면 이만큼 손해를 본 건데 이만큼 맞죠? 여기서 시작돼야 될 게 지금 여기서 시작한다. 그러면 요만큼 손해를 본다. 고칠 수 있는 방법으로 얘기를 해주자면은 kicking을 했을 때 나가지 말고 요렇게, 예, 다리를 요렇게 쉽게 설명을 해주면은 비행기, 저번에 내 유튜브에 있는데 비행기가 요렇게 착륙 안 하잖아요. 비행기가 요렇게 착륙하잖아요. 맞죠? 비행기가 여기서 요렇게 착륙하거든요. 비행기가 요래 있으면은 빵 꽂히는 게 아니고 내려와서, 그러니까 들어서 쭉 왔다가 앞으로 어, 추진력. 요거 요거 요것만 생각하면 돼요. 요것만 좀 해서 하면은 괜찮으실 겁니다. 그리고 쭈님, 어, 이거 연습을 하고요. 연습을 해가지고 뭐 얼마가 돼도 괜찮아요. 시간이 얼마나 지나도 상관없으니까 그때 다시 한번 찍어가지고 다시 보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안지만 티비. 쌩쌩쌩쌩 꿀잼 안지만.